네, 조국혁신당 이해민입니다. 후보, 아까 오전에요.
네.
의원님들 질의 중에 디올백 관련 청탁 금지법 위반 상황에 대해서 검찰과 관련 기관의 판단을 존중한다고 하셨죠?
네.
관련 기관이 어딥니까?
권익위원회에서도 1차적 판단이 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원래 질문이 무엇이었습니까? 대답하실 때.
저에 대한 질문이요.
네.
질문에는 법원이 좀 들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질문에는 검찰과 법원의 판단이라고 되어 있었어요. 그러면서 대답을 검찰과 관련 기관의 판단을 존중한다라고 하셨습니다.
네네. 네네.
그 후로도 법원이 판단하는 것이다라는 말에 대해서 계속 고개를 끄덕였어요. 팩트는 뭡니까?
아, 법원의 판단은 아직 나오지 않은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
법원의 판단이 아직 나오지 않았다라는 것 자체가 지금 팩트가 아니에요.
아, 네네.
정확한 팩트가 뭐죠?
네, 맞습니다. 기소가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죠. 기소조차 되지 아니한 상황입니다.
네네.
그것 때문에 온 국민의 공분을 사고 있는데 거기에서 고개를 끄덕이고 있으면 안 되죠. 팩트를 말을 해야 되죠.
네.
그리고 후보, 그 파우치 조만한 백 자꾸 말씀을 하시면서 그것이 팩트라고 또 말씀을 하셨어요. 아까 청문회 하시면서. 팩트 아니면 그 말이 혹시 거짓말이면 사퇴하시겠습니까?
일단 사과를 먼저 하겠습니다.
사퇴하시겠습니까?
사퇴 여부는 제가
한번 보도록 하죠. 저는 그렇다면은 사실 위증으로 처벌되거나 아니면 사퇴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 낙하산 자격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박장범 후보에 대해서요. 저는 오늘 어떤 식으로 질의를 준비를 했냐, 어떤 마음으로 준비를 했냐면 국민 면접을 진행한다. 그런 마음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세금 내고 수신료 내는 국민들은 면접관 자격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경영 능력에 대한 질문을 준비를 했다가 하도 오전에 파우치 관련해서 팩트라고 우기셔서 이야기를 또 해야 되나 싶지만 파우치 이야기 안 할 수가 없고요. 본인이 지금 오전에 아, 야당의 공격 잘 막아냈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국민이 바보 같진 않아요. 물타기 아니면 말장난하고 있는 것처럼 저는 들리고요. 대통령 배우자가 디올백을 받았다는 사실이 없어지지 않습니다. 파우치냐 백이냐 그게 중요하지 않죠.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다른 면에서 두 가지 정도 문제를 지적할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우선 이 디올백 색깔이 다릅니다. 꺼내놓고 시작하겠습니다. 후보는 대통령 대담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순간에 언론이 가져가야 할 보도 준칙을 어겼습니다. 정권 입맛에 맞는 발언하면서 스스로는 아첨꾼으로 전락을 했고 KBS는 박민 사장이 안 그래도 망가뜨리고 있었는데 그야말로 나락으로 떨어진 기폭제가 됐습니다. 지금까지 현직 대통령을 1대1로 대담한 방송인이 몇 명 있었습니까?
제가 정확히는 알지 못합니다.
저희 의원실에서 찾아봤더니 98년 이후 기록만 보면 호칭을 빼고 언급을 할게요. 김종진, 손석희, 송현정 그리고 바로 박장범 후보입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때부터 지금까지 4명밖에 없어요. 본인을 제외한 나머지 3번의 대담은 대단히 날카로운 질문이 많았고 심지어 도를 넘지 않았냐라는 비판을 받을 정도로 매서웠습니다. 현직 대통령과의 그 1대1 대담 순간을 그 현 정권에 대한 아첨으로, 그다음에 정권의 심기 지키기로 혹은 눈도장 찍기로 활용한 사람은 후보가 유일했어요. 그에 대한 보은 인사로 지금 소위 말하는 항간에서 말하는 건의 라인 탓이고 대한민국 공영방송 KBS 사장으로 꽂히는 거는 부부 대통령에게 잘 보이면 능력하고 상관없이 공천받는 요즘 공천 개입으로 논란이 있는 현 정권 모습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공영방송 KBS 보도준칙 어긴 걸로 후보 개인이 얻어낸 저는 성과라고 생각을 해요. 그 개인적인 성공은 축하를 드리지만 KBS 구성원들에게는 정말 안타까운 마음을 전합니다. 두 번째, 후보는 가짜 뉴스를 본인이 의도했든 안 했든 가짜 뉴스를 생산하는 중심이 돼버렸어요. 파우치, 조그마한 백, 이 단어 선택은 용산의 가이드라인인가요? 본인의 의도인가요?
뭐 용산의 가이드라인 같은 건 없고요.
본인의 의도인가요?
제작자가 자율적으로 선택한 용어입니다.
본인의 의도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본인의 의도군요. 후보는 파우치라는 표현으로 엄연한 국정농단의 의혹 하나를 희화하고 희석해버렸습니다. 이후에 여러 카톡방에서 재생산이 되면서 파우치라는 말이 겨우 파우치라던데 우리 여사님한테 너무 가혹하네라는 카톡이 떠돌게 됐어요. 본인이 선택을 하신 그 단어의 파장이 현존하는 실제 권력의 명품백, 수수를 물타기 하는 프레임 전환으로 사용된다는 점에서 스스로도 그렇게 비판하신, 답변서에 그렇게 쓰셨더라고요. 비판하신 가짜 뉴스 생산자가 됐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저는 파우치냐 백이냐 이거는 논란의 본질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도 돌아다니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후보자가 생산한 가짜 뉴스 잠재우기 위해서라도 그리고 팩트라고 교묘하게 지금 위장하는 후보를 명백하게 국민께 알리기 위해서라도 파우치라는 단어 조금 더 들여다보겠습니다. 슬라이드요. 9시 뉴스에서 후보는 이 부분에 대해서 뉴욕타임스 같은 외신들은 모두 파우치라고 표현한다라고 해명하셨죠.
모두란 표현은 잘못됐고요. 파우치와 백 둘 다 외신에서는 사용한다가 네.
그래서요. 그러면 대통령 배우자가 명품백 받은 게 없어집니까?
심지어 그리고 이 해명 자체가 거짓말이었다는 거 좀 이따 시간 되면 짚을게요. 이게 굉장히 교묘한 거짓말 밥 먹듯이 하시는데, 자, 지금 이게 제가 지금 현재 사용하는 파우치예요. 우리나라에서, 그리고 이건 전에 사용하던 파우치 갖고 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파우치라는 단어는 굉장히 아무렇지도 않게끔 느껴지는 그런 단어예요. 자, 조금 느낌이 다른 예제이긴 하지만 내 카메라는 흑백이야 라고 얘기하면은 마치 기능이 굉장히 떨어지는 옛날 골동품 가게에서나 있을 법한 그런 카메라로 느껴지잖아요. 칼라 카메라가 아니라 흑백 카메라 이렇게 느껴지지만 슬라이드를 넘기셨을 때 라이카라는 브랜드가 앞에 붙잖아요. 그러면 라이카 흑백 카메라 혹은 라이카 모노크롬 되면은 브랜드 함께 나오면은 흑백 카메라라도 1,500만 원이 넘는 고가를 의미하게 됩니다. 흑백 카메라야 라고 말을 하게 되면은 애써 아무렇지도 않게 넘기려는 표현이에요. 자, 후보가 파우치라고 애써 순화한 그 아까 전에 또 보셨던 상품 페이지 보겠습니다. 이건 그냥 파우치가 아니라 라이카처럼 디올 파우치죠. 라이카 흑백 카메라처럼. 매우 고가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 사안의 핵심은 권력을 가진 자가 명품백을 수수한 상황, 뇌물수수 의혹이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파우치라고 했을 때 그 실물을 본 적이 없는, 저희 후보 지금 실물 오늘 보셨죠 이제? 실물을 본 적이 없는 대부분의 국민들에게 에이 별거 아니잖아 라는 식으로 물타기 시도한 매우 악한 의도가 있는 부부 대통령 심기 보호하는 데 앞장선 발언이었어요. 후보가 그렇게 강조하는 팩트를 언급하려면 고유 명칭인 레이디 디올 체인 파우치 혹은 줄여서 디올 파우치, 아니면 특정 브랜드 언급이 어려우면은 명품백, 아니면 진짜 파우치를 쓰고 싶으셨다. 그러면 300만 원이 넘는 파우치라고 했어야 맞는 의미가 전달이 되겠죠. 그리고서 물었어야 합니다. 그리고서 그 자리에서 물었어야 됐어요. 대통령 배우자가 300만 원 넘는 디올 파우치 혹은 명품백을 받았는데 그거마저 이렇게 놓고 갔다고 표현하셨는데 그게 권력의 최정점에 있는 사람으로서 적절하다고 생각하느냐? 입장이 무엇이냐? 또는 왜 그 영상이 방영되려고 했을 때 방심위 통해서 제재하려고 했었냐? 그런 질문했었어야 돼요. 그렇게 사용하셨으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KBS 구성원들은 후보를 KBS 사장으로 결사 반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회를 드릴게요. 공영방송 KBS 사장이라는 중요한 자리에 인사청문회 자리입니다. 전 국민이 보는 앞에서 대통령에게 물어볼 때 디올 파우치 또는 명품백이라고 했어야 맞다라고 정정하시겠습니까?
파우치라는 이름은 제가 지은 게 아니고요. 제조사에서 만든 이름이고.
지금까지 무슨 소리를 들었는지 모르겠네요. 다음 페이지요. 파우치와 명품백이 뭐 동의어인지 모르겠습니다라고 허위 보도라고 80년 해직 언론인 협의회 대표님 말씀을 하시네요. 이른바 파우치, 외국 회사의 조만한 백이라고 김 여사를 감싸준 보은 인사라는 꼬리표는 영원히 박장범 후보를 따라다닐 거고요. 국민은 영원히 기억을 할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정정하기를 바랬는데 매를 버시네요. 사장으로서 자격 없고요. 이따가 시간 되면 그 파우치에 대한 답변한 것도 거짓말이었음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타임지에서 아예 명품백이라고 써놨더라고요. 오늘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하고 계신다는 것. 근데 대놓고 거짓말이 딱 드러난다기보다 아주 교묘하게 단어 섞어가면서 거짓말을 하신다는 것, 지금 여기에 계신 의원님들 다 알고 있어요. 거짓말은 하지 마시고 위증죄입니다. 조심해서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